다음 달 개원하는 8대 시의회 의장 자리를 둘러싸고 4파전의 치열한 물밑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5개 기초의회 의장단 구성도 점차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8대 시의회 전반기 의장 선거는 4파전 양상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강대길과 김기환, 안수일과 이성용 당선인으로 저마다의 강점 부각에 힘쓰고 있습니다. 강대길 당선인은 다른 당 소속 구청장을 견제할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입장. 김기환 당선인은 다선 경험과 최고 연장자임을 내세웁니다. 안수일 당선인은 7대 의회에서 활동한 경력을 바탕으로 내실 있는 의회를 위한 연속성을, 이성용 당선인은 풍부한 의장단 경험과 중간 연령대로서 가교구실을 강조합니다. 시의회 의장의 인기가 높은 이유는 인사권 행사가 가능하고 의전 차량과 업무 추진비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반기 의장단 선출이 더 치열한 양상을 보이는데 이는 그동안 후반기 의장단 자리를 약속했음에도 공연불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던 탓입니다. 의장 후보 윤곽은 오는 27일 국민의힘 당선인 워크숍에서 드러날 것으로 점쳐집니다. 기초의회 의장단도 물밑에서 꾸려지고 있습니다. 북구는 의장의 민주당 임채호 당선인이, 부의장의 국민의힘 김정희 당선인이 내정됐습니다. 중구는 의장의 강혜순 당선인, 부의장의 김도훈 당선인이 유력한 상태로 의장과 부의장 모두 국민의힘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구는 국민의힘 이정훈과 최신성 당선인이 의장으로 거론되고 있으며 동구는 국민의힘 박경옥과 박은심 당선인이 물망에 올랐습니다. 울주군은 국민의힘 소속 후보 4명이 도전 의사를 비치고 있어 내부 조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향후 2년간 각 의회의 의정 활동을 이끌 수장이 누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